네, 유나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<laughs> 오늘 저희 블레스미 퍼스널컬러 진단 받아보실 건데, 먼저 저희는 이렇게 큐브라고 하는 이 기기를 가지고 유나님의 피부색을 측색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제가 오늘 찍을 부위는 왼쪽, 오른쪽에 뺨, 이마, 그리고 턱. 그래서 총 4군데를 측색해 볼 거예요. 우리 유나님의 피부색 같은 경우에는 살짝 좀 잿빛, 회색빛이 일단은 좀 많이 도시는 편인 것 같아요. 일단 이 기기의 수치로는 가을의 딥이라고 하는 타입이거나 아니면 스트롱 계열, 아니면 겨울의 딥, 이런 느낌이 잘 어울리시지 않을까 1차적으로 살펴볼 수 있고요.
네.
피부색의 밝은 느낌은 여름 실버가 더 있어요. 뭔가 반사판을 댄 듯한 느낌. 근데 안정감이라고 하는 내 얼굴을 되게 잘 받쳐준다 하는 느낌은 겨울 실버가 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 우리 금속 drape로도 확인을 해봤으니까 사계절 컬러가 있는 drape를 가지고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봄 타입의 컬러 drape예요. 여름, 가을 보여줄게요. 겨울. 웜톤보다는 쿨톤이 훨씬 좋으시고 겨울에 딥. 사실 제가 이 컬러가 제일 잘 어울리지 않을까 이쪽 계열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. 가을의 딥 타입이라고 하는 이 컬러 자체는 좀 안정감과 무게감을 같이 주는 것 같아요. 지금 해본 톤들 가지고 이제 세부적인 컬러 drape 한번 해볼게요. 봄 웜톤의 비비드 대볼게요. 얼굴보다 이 옷의 시선이 훨씬 더 많이 가게 하는 색이죠. 얼굴에 벌써 노란 빛이 한번 싹 씌워진 느낌이 들어요. 이런 데가 지금 굉장히 어두워지시죠? 아까 얘기하셨던 카리스마의 그 <laughs> 커리어 우먼의 느낌에 가까워질 수 있는, 그래서 얘를 전체적으로 쓰기보다는 포인트 컬러로 활용해 주시면 좋겠죠. 훨씬 여성스럽고 부드러운 느낌이 많이 나죠. 이런 거는 이너 정도로 내가 입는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연보라색은 진짜 잘 어울리시네요. 잘 어울리시고 안정감이 느껴지세요. 유나님의 이목구비와 또 유나님이 말씀하셨던 그 니즈에는 이렇게 겨울에 블랙이 많이 섞여 있는 다크 계열의 컬러가 잘 어울리시네요.